어, 신발이 왜 이렇게 꼭 끼지? 요즘 아침마다 다리가 더 붓는 것 같은데.
소별에 이런 거품게 이거 괜찮은 건가?
지금 상태를 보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과일 먹는 시간만 바로잡아도 붓기와 피로는 금방 줄어듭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요즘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리가 조금 부어 신발이 조금 더 꽉 끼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나요? 가끔은 약간의 과일만 먹었을 뿐인데도 배가 불편하고 피곤하거나 심장이 평소와 다르게 빨리 뛰는 걸 느낀 적 있나요? 또는 특별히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 소변에 거품이 조금 보여 걱정스러웠던 날이 있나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면 당신의 몸이 이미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를 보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신호들은 더 자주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은 이를 단순한 노화의 징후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한다면 위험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 안에서 신장은 집에서 사용하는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오래 사용하면 필터가 막히기 쉽고 잘못된 물질 하나가 들어오기만 해도 전체 시스템이 멈출 수 있습니다. 필터가 약해지기 시작하면 겉보기에는 해로워 보이지 않는 많은 것들, 특히 과일류의 무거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이 조용히 손상될 때 그 결과는 심한 부종, 부정맥, 신부전, 심할 경우 너무 늦게 발견되어 혈액투석을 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단 손상이 진행되면 회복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특히 오십, 육십 대 이후에는 과일을 먹는 올바른 방법을 이해하기만 해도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혈압을 안정시키고 부종을 줄이며 신부전의 위험을 낮추는 것이 가능하며 반드시 약을 더 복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저는 아주 작은 일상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손상된 상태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혹독한 식이요법이나 큰 비용 없이도 스스로 몸을 보호하는 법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특히 한 번의 잘못된 과일 선택이나 잘못된 섭취 시간이 신장을 얼마나 빨리 악화시킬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더 자세한 자료를 원하시거나 전체 요약 자료를 받고 싶으신 분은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또한 채널을 구독하고 팔로우하셔서 언젠가 당신이나 가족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 이름은 유호진입니다.
저는 대학병원에서 삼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입니다. 수년간 진료를 하면서 저는 신장이 이미 많이 손상된 채 병원을 찾는 한국인 환자들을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저를 가장 괴롭게 하는 점은 대부분의 환자가 스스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있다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과일은 연령에 상관없이 언제나 좋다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날 아침 진료실 문을 열면 경기 지역에서 지팡이를 짚고 오신 한 할머니가 얼굴이 조금 창백하고 다리가 많이 부어있는 상태로 들어오신 것을 종종 봅니다. 할머니께서는 의사 선생님, 저는 그냥 저녁에 과일 좀 먹었을 뿐인데 아침에 일어나니 다리가 돌처럼 무겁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부산에서 오신 한 아저씨는 아침마다 바나나를 먹는 것이 에너지 보충에 좋다고 생각했는데 몇 주 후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응급실에 실려온 경우도 있었습니다. 서울의 어느 아주머니는 피부에 좋다는 이유로 매일 키위 주스를 마셨다가 혈중 칼륨이 올라 몸이 무기력해진 적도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너무나 반복적으로 제 앞에 나타났고 저는 거의 모든 증상과 징후를 외울 정도가 되었습니다. 슬픈 점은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은 예전처럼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 필터는 수십 년간 쉬지 않고 일해온 오래된 엔진과 같아서 당, 칼륨, 산성 성분이 많은 음식들을 예전처럼 잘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예전 습관대로 먹습니다. 예전엔 먹어도 괜찮았는데 라는 생각으로 계속 같은 방식으로 과일을 섭취하다 보면 결국 스스로 신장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한국의 많은 병원에서 환자에게 먼저 알려주지 않는 사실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대부분의 의료기관은 병이 이미 진행된 후 치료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더는 작은 실수로 인해 혈액투석이나 입원을 하게 되는 일이 없도록 도우려 합니다. 지금부터 저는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대다수의 고령 환자들이 모르는 진실들, 어떤 과일이 신장에 적디 것인지, 반대로 어떤 과일이 신장을 살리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은 과일이라도 섭취 시간과 방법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하시면 단지 이 주 만에 붓기가 줄고 몸이 가벼워지며 숙면이 늘고 아침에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 이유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신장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과일들에 대해 이야기하면 많은 사람들은 그게 대부분 어릴 때부터 익숙하게 먹어온 것들이라 놀라곤 합니다. 심지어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너무 익숙하다 보니 경계심조차 갖지 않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제 진료실에서는 바로 그 익숙한 과일들이 한국의 많은 고령층에서 심한 부종, 호흡곤란, 부정맥, 그리고 심부전까지 이어지는 수많은 사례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은 약해지는데 사람들은 오히려 몸에 좋으라고 더 열심히 과일을 먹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중 몇 가지는 이미 위험한 부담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경고하는 첫 번째 과일은 바로 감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가을마다 아삭한 감부터 물렁한 감까지 다양하게 즐기며 가벼운 디저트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감이 더 이상 달콤하고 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저는 인천에 사는 칠십이 세 김미숙 할머니 같은 환자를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윗배가 꽉 막힌 듯 답답하고 뭔가 걸려서 내려가지 않는 느낌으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자세히 여쭤보니 전날 밤 저녁엔 과일이 속 편하잖아 라고 생각하고 감을 세 개 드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나이가 되면 위산 분비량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약한 산성 환경에서 감 속의 탄닌이 굳어버리며 단단한 덩어리를 만드는데 이것을 의학적으로는 위석 베조아이라고 합니다. 많은 환자분들은 그냥 위에 돌이 생겼다고 표현합니다. 하룻밤 사이에 부드럽고 달콤하던 감이 배 속에서 돌처럼 변한 것입니다. 김미숙 할머니는 덩어리가 너무 커서 장으로 내려가는 길을 막아 결국 입원까지 해야 했습니다. 이런 사례는 드문 일이 아니라 가을마다 반복되는 흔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많은 고령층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한국에서는 바나나가 소화에 좋고 간편하며 심장에도 좋은 과일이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 특히 혈압약을 복용 중이거나 신장 기능이 약간이라도 떨어져 있는 분에게 바나나는 칼륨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대구에 사는 육십팔 세 박철수 아저씨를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아저씨는 가슴이 눌리는 듯 답답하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며 손발이 떨리는 상태로 응급실에 들어왔습니다. 피검사 결과 칼륨 수치는 심장이 언제 멈춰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위험하게 높아져 있었습니다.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아저씨는 매일 아침 바나나 두 개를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에너지도 난다는 말을 듣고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복용 중인 혈압약 일부가 원래 칼륨을 올리는 약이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신장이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는 상황에서 바나나 두 개 분량의 칼륨이 매일 쌓이자 며칠 만에 심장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치솟은 것입니다. 제가 이 사실을 설명해 드렸을 때 아저씨는 한숨을 쉬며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제 환자분들을 자주 곤란하게 만드는 과일은 오렌지와 키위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비타민씨 보충이나 몸 보충을 이유로 이 두 가지 과일을 매우 좋아합니다. 하지만 고령층에게 오렌지와 키위는 당과 칼륨이라는 두 가지 큰 위험 요소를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이정자 씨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정자 씨는 피부에도 좋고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는 말을 듣고 매일 밤 자기 전에 키위 주스를 한 잔씩 마셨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다리가 눈에 띄게 붓고 걸을 때 무겁고 아침이 되면 숨이 차는 증상까지 나타났습니다. 피검사에서는 칼륨 수치가 안전 범위를 넘었고 혈당도 크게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키위와 오렌지는 칼륨 함량이 높은 편인데 특히 주스로 마시면 한 번에 많은 양의 당과 칼륨이 빠르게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신장이 이를 제때 걸러내지 못하면 미세한 혈관들에 큰 압력이 걸리며 이로 인해 이정자 씨처럼 부종과 호흡곤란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전라도부터 경상도까지 한국 곳곳에서 저는 비슷한 상황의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모두 건강하려고 과일을 먹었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신장을 과부하시킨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신장이 아프다고 신호를 크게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피로, 다리 부종, 소변 거품, 심장 두근거림 같은 애매한 증상만 나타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무시한 채 감, 바나나, 오렌지, 키위를 매일 먹습니다. 그러다 신장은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약해져 갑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강조합니다. 과일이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육십 세의 몸은 삼십 세의 몸과 다릅니다. 필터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당이 많거나 칼륨이 많거나 탄닌이 많은 과일들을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먹는 것이 확실히 큰 부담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지만 감을 잘못 먹으면 위석이 생기고 바나나를 자주 먹으면 심장이 멈출 수 있으며 키위 주스를 밤에 마시면 부종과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는 환자들을 볼 때마다 저는 그분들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는 걸 잘 압니다. 단지 예전과 같은 몸이 아니라는 것을 몰랐을 뿐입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나이가 들면 먹는 방법 자체가 달라져야 한다는 사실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환자들이 저에게 이걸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신장에 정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과일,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권하고 실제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던 구원자 같은 과일들을 여러분께 소개하려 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은 놀라울 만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께 해로운 과일들을 설명해 드리면 많은 분들이 한숨을 쉬며 저에게 묻습니다. 그럼요, 선생님, 신장을 피곤하게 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과일은 도대체 뭐가 있나요? 사실 과일이 적이 아닙니다. 문제는 선택과 먹는 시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을 회복시키기 위해 제가 삼십 년 넘게 한국 환자들에게 꾸준히 권해온 과일이 세 가지 있습니다. 바로 사과, 배, 블루베리, 비트쿠어입니다. 이 세 가지는 안전할 뿐만 아니라 올바르게 먹으면 신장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제가 먼저 언급하고 싶은 과일은 사과입니다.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신장 기능이 떨어진 환자에게 의사들이 사과를 추천해 왔습니다. 왜 사과가 특별하냐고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펙틴입니다. 펙틴은 물과 만나면 부드러운 젤 형태로 변하며 설탕과 나트륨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해 펙틴은 신장 주변의 작은 혈관들을 감싸주는 부드러운 보호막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과는 혈당을 갑자기 튀게 하지 않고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저는 육십오 세 김영란 씨를 기억합니다. 김영란 씨는 소변에 거품이 많고 몸이 항상 무겁다는 느낌을 호소하며 내원했습니다. 저는 아침 식사 후 일 시간이 지나 사과 반쪽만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할머니는 꾸준히 실천하셨고 이 주 후 다시 오셨을 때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소변 거품이 정말 줄었어요. 몸도 훨씬 가벼워요. 검사 결과도 실제로 좋아져 있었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신장에게 휴식과 회복의 기회를 준 것입니다. 사과 다음으로 고령층에게 정말 좋은 과일은 한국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많을 뿐 아니라 사과와 같은 펙틴을 더 강하게 함유하고 있어 몸 안의 독소와 남은 나트륨을 장을 통해 부드럽게 배출시키는 데 뛰어난 역할을 합니다. 한국인들이 계절마다 배를 즐겨 먹지만 배가 실제로 몸속에 조용한 청소부 역할을 한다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배에는 루테올린 이라는 성분이 있어 신장 주변의 미세혈관 염증을 가라앉혀 줍니다. 마치 작은 불씨들을 꺼주는 소방대원처럼 말이죠. 이 효과는 특히 다리가 자주 붓거나 물을 마시면 몸이 답답하게 차는 느낌이 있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저는 육십구 세 박정희 씨가 기억납니다. 박정희 씨는 항상 식습관을 잘 지킨다고 자부했지만 다리가 늘 붓고 밤마다 배가 답답해 잠을 쉽게 이루지 못했습니다. 검사해보니 몸 안에 나트륨과 수분이 꽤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저는 점심 후 일 시간 뒤 배 반쪽만 드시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후 돌아온 그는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양말 신을 때 이제는 발이 안 붓네요. 다리가 예전처럼 가벼워졌어요. 배가 몸속의 흐름을 열어주며 신장이 무리하지 않고도 부드럽게 수분을 내보낼 수 있게 도와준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제가 신장의 든든한 조력자라고 부르는 과일은 블루베리, 비트입니다. 한국에서도 간식처럼 챙겨 먹는 분이 많은 작고 진한 보라색 열매죠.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염증과 혈관 내에 쌓인 찌꺼기들을 청소해 줍니다. 마치 낡은 배관에 붙은 녹을 조심스럽게 긁어내는 정비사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신장에 가는 압력이 줄고 필터 기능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연구에서도 고령층이 꾸준히 블루베리를 섭취할 경우 염증 지표인 씨알피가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곧 신장 기능의 악화 속도가 느려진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칠십일 세 최순자 씨를 치료한 적이 있습니다. 최순자 씨는 혈압이 들쭉날쭉하고 오후만 되면 늘 피곤해 의욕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매일 오후 삼, 사 시 사이에 블루베리 한 줌만 드시라고 했습니다. 삼 주 후 그녀는 환한 얼굴로 돌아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혈압이 안정됐어요. 요즘은 몸이 가벼워져서 하루가 훨씬 편해요. 실제로 그녀의 몸속에서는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블루베리가 깨끗하게 정비해준 신장혈관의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잘못 먹으면 곧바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환자분들에게 항상 오 가지 황금 원칙, 즉 신장의 힘을 아껴주는 과일 섭취 리듬을 강조합니다. 첫째, 아침 공복에는 과일을 절대 먹지 말 것. 이때는 위산이 강해 혈당이 빠르게 오르고 신장의 미세혈관에 충격이 갑니다. 아침에 과일만 먹고 며칠 지나면 소변 거품이 더 많아지는 경우를 저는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둘째, 과일은 식사 후 일 시간 뒤에 먹을 것. 이때는 위가 충분히 작동하고 있어 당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셋째, 십구 시 이후에는 과일을 먹지 말 것. 밤은 신장이 쉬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과일을 먹으면 신장이 야근을 하게 되고 다음날 아침 얼굴 붓기, 다리 무거움, 혈압 상승으로 나타납니다. 넷째, 하루 이백 지 이상 과일을 먹지 말 것. 사과, 배, 블루베리도 모두 자연당과 약간의 칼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과일은 한 번에 몰아 먹지 말고 반드시 두 번 나눠 먹을 것. 고령층의 신장은 오래된 엔진과 같아서 천천히 일정하게 움직일 때 가장 안정적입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제대로 지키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에게 뚜렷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일, 이 주 만에 부종이 줄고 잠이 깊어지고 혈압이 안정됩니다. 그리고 저는 압니다. 이 리듬을 유지하는 순간 신장은 훨씬 더 편하게 숨 쉴 수 있다는 것을. 다음 부분에서 저는 부종, 호흡 곤란, 부정맥 때문에 거의 희망을 잃었던 두 분이 단지 과일 섭취법을 바꾼 것만으로 신장이 놀라울 정도로 회복된 이야기를 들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 이야기를 들으면 당신도 알게 될 것입니다. 몸이 아무리 지쳐 있어도 올바른 방식으로 돌봐주기만 하면 그 몸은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때로는 아주 건강해 보이는 사람들조차 자신의 신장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 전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신장은 원래 통증을 거의 보내지 않고 분명한 신호를 잘 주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몸이 가장 위험한 방식으로 경고할 때에서야 문제를 발견합니다. 숨이 차고 심하게 붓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수십 년간 진료를 하며 저는 나는 괜찮다고 믿던 환자들이 어느 날 밤 갑자기 응급실로 실려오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환자들을 통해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몸은 올바르게 다뤄주기만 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가 매일 먹는 과일은 시간을 잘 맞추고 양을 지키고 종류만 제대로 고르면 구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첫 번째 이야기는 수원에 사는 칠십일 세 박영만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박영만 어르신은 평소 매우 건강했고 병원에 입원한 적도 거의 없다는 사실을 늘 자랑스럽게 여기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여름밤 새벽 세 시쯤 갑자기 숨이 막혀 깨어났습니다. 가슴 위에 큰 바위 하나가 올라와 있는 것 같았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아내분은 깜짝 놀라 급히 백십구를 불렀고 병원 검사 결과 폐로 물이 차오르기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신장이 몸속에 물을 제때 배출하지 못한 것입니다. 제가 전날 저녁에 무엇을 드셨는지 물었을 때 어르신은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더워서 큰 수박 반통 정도 먹었습니다. 수박은 수분이 매우 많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어르신의 신장은 이미 약해져 있었고 본인은 몰랐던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많은 양의 수분이 들어오자 신장이 감당하지 못했고 결국 물이 폐로 차올랐습니다. 한 번의 잘못된 시간대에 먹은 과일이 이렇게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 어르신은 완전히 생활을 바꾸셨습니다. 수박, 바나나, 오렌지, 키위처럼 신장에 부담을 주는 과일을 모두 끊고 제가 추천한 간단한 습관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일 시간 뒤 배 반쪽, 오후에는 블루베리 한 줌. 이 주 후 다시 찾아온 어르신의 얼굴은 한층 밝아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나도 다리가 무겁질 않아요. 몸이 자루 하나 내려놓은 것처럼 가벼워졌습니다. 한 달 후에는 밤에 숨이 차는 증상이 거의 사라졌고 두 달 후 검사에서는 신장 기능이 안정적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어르신이 그날 저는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몸이 다시 살아난 느낌입니다. 라고 말하며 웃음을 지었을 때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올바른 과일, 올바른 시간, 올바른 양, 이 세 가지는 한 사람의 삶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두 번째 이야기는 광주에 사는 육십팔 세 이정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손주를 너무 사랑해서 하루 종일 안아주고 놀아주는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손주를 안고 있다가 갑자기 어지러움이 몰려오고 눈앞이 까매지며 쓰러질 뻔했습니다. 할머니는 그날 밤 너무 무서워서 꼼짝도 못하고 누워만 있었습니다. 일어나면 또 쓰러질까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찰해보니 다리가 많이 붓고 심장 박동도 불규칙하며 혈중 칼륨 수치가 높아져 있었습니다. 제가 식습관을 물었을 때 할머니는 솔직하게 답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바나나 스무디를 마셨어요. 건강해지려고, 손주 돌보려면 힘이 들어서요. 하지만 바나나는 원래 칼륨이 매우 많은 과일입니다. 게다가 스무디로 갈아 마시면 칼륨이 더 빠르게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진 할머니에게는 이것이 부정맥과 전신 부종을 쉽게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자세히 설명드린 후 새로운 루틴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날부터 할머니는 바나나와 오렌지를 완전히 끊고 아침 식사 후 일 시간 뒤 사과 반쪽, 오후 중간 시간에 배 반쪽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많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그저 규칙적으로. 단 일주일 후 할머니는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다리가 정말 많이 빠졌어요. 손주를 안아도 이제 다리가 안 떨려요. 한낸니시로 권하고 삼 주 후 혈압은 안정됐고 어지럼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한 달 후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젠 손주 뒤를 따라다녀도 넘어질까 걱정되지 않아요. 선생님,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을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겪을수록 저는 더 확신하게 됩니다. 과일을 올바르게 먹기만 해도 고령자의 몸은 놀라울 만큼 회복될 수 있다는 사실을. 중요한 것은 보양이 아니라 신장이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먹는 것입니다. 제가 꼭 기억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주 단순합니다. 육십 세 이후 피해야 할 과일 삼 가지. 감, 위석을 쉽게 만듦, 바나나 고칼륨으로 부정맥 위험, 오렌지 키위당 칼륨이 빠르게 상승. 신장에 도움이 되는 과일 삼 가지. 사과 신장 혈관 보호, 배 해독, 나트륨 배출, 염증 완화, 블루베리 염증 감소, 혈관 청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오 가지 황금 원칙. 아침 빈속에 과일 금지, 식사 후 일 시간 뒤 섭취, 저녁 칠 시 이후 금지, 하루 이백 지 초과 금지, 하루 이 번 나누어 먹기. 이 원칙을 지키기만 해도 신장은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오십 년 더 건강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신장은 우리의 몸에서 가장 조용히 일하는 기관입니다. 아프다고 말하지 않고 요구하지도 않으며 평생 피를 걸러냅니다. 하지만 지치면 단 한 가지를 바랄 뿐입니다. 잠시만 쉬게 해줘. 진장송아 식습관에서 아주 작은 부담만 덜어줘도 신장은 건강, 가벼움, 편안한 잠, 그리고 아침마다 사라진 부종이라는 선물로 보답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회복의 기회를 스스로에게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소중한 사람에게도 나눠주세요. 당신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박영만 어르신의 그 밤이나 이정순 할머니의 위태로운 순간을 막아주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당신의 신장이 더욱 가벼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